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 김성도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여주시에서 열리는 여주 선비장터 축제에 출연합니다. 여주시의 대표 축제 중 하나인 제이 회 여주 선비장터 축제가 오는 십오일 토요일, 십육일 일요일까지 이틀간 가남읍 대신천변 일대에서 진행됩니다. 여주 축제는 가남읍 태평리의 옛 지명인 선비와 오일마다 열리는 가남 오일장을 표현하는 장터를 합쳐 가남읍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축제로 자리잡게 바라는 주민들의 마음을 담아 이천십팔 년 시월에 처음 개최하였습니다. 여주 가남읍이 주최하고 가남읍 축제추진위원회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풍성한 농특산물 판매를 통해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다채로운 볼거리, 먹거리, 즐길거리를 제공하여 시민들에게 화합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축제로 운영됩니다. 축제 첫날인 십오일 토요일은 오전 열 시부터 지역 예술인들과 더 행복 오케스트라를 비롯한 예술인들의 공연을 진행합니다. 개막식은 오후 다섯 시에 시작하며 초대 가수 박서진 가수의 축하 공연과 함께 시민들이 쏘아올린 희망의 불꽃놀이로 하이라이트를 장식합니다. 둘째 날 십육일 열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다양한 공연 무대와 함께 시민들이 참가하는 노래자랑을 진행합니다. 노래자랑 대상 수상자에게는 오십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 지급됩니다. 축제 마지막 소망의 메시지를 담은 소원 풍등 날리기로 아름다운 대미를 장식합니다. 더불어 축제가 진행되는 이틀 동안 농산물 직거래 장터, 함께하는 체험부스, 키즈존, 신토불이 먹거리도 상시 운영되며 축제 기간 내에 택배를 무료로 제공하여 방문객들의 편의를 도모합니다. 이날 공연에서 박서진 가수와 함께 멋진 추억 간직하시길 바라면서 답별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성TV 김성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